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역가왕 3를 둘러싸고 제기되고 있는 불륜 의혹 전반과 특히 이 경연에 참가한 일부 출연자들을 둘러싼 논란에 대해 계속해서 짚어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어제부터 본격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했는데 단 하룻밤 사이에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던 수준을 훨씬 넘어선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듯합니다. 솔직히 말해 저는 SNS의 파급력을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됐습니다. 다만 모든 사실이 명확히 밝혀지기 전까지는 우리 모두가 더욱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어떤 정보들이 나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속에는 아파트 복도와 엘리베이터라는 지극히 일상적인 공간에서 남녀 두 사람이 서로의 몸에 너무도 자연스럽게 손을 두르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장면이 단순한 스캔들 예고 정도였다면 이렇게까지 파장이 커지지 않았을 겁니다. 문제는 그 다음에 붙은 설명이었습니다. 유명 트로트 가수가 유부남과 동거 중이었고 그 사실이 드러나면서 유부남의 아내로부터 상간소송을 당한 상태라는 보도였습니다. 사건 반장은 여기서 한 발을 더 나아갔습니다. 실명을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이 여가수가 현재 진행 중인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으며 2019년 트로트 오디션에서 탑10 안에 들었던 인물이라는 점까지는 분명히 짚었습니다. 이름을 말하지 않았을 뿐 조건은 매우 구체적이었습니다. 이 순간부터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누군가는 이미 머릿속에서 계산을 시작했고 누군가는 출연자 명단을 하나씩 대입하며 좁혀 나갔습니다. 현역가왕 시즌3에 참가 중인 29명 중 누구인가? 그리고 만약 이 보도가 사실이라면 제작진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 것인가? 관심은 순식간에 무대 밖으로 이동했습니다. 사건 반장에서 공개한 장면은 반복해서 재생되며 사람들의 시선을 붙잡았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함께 타고 있던 다른 사람이 먼저 내리고 둘만 남게 되자 서로를 향해 몸을 기울이고 허리에 손을 두르며 입을 맞추는 모습. 그 짧은 장면이 던지는 메시지는 너무도 직접적이었습니다. 이 여가수는 현재 현역가왕에 출연 중인 인물이라는 설명이 이어졌고 자연스럽게 질문은 하나로 모였습니다. 과연 이 유명 트로트 가수는 누구인가? 조건은 빠르게 정리됐습니다. 2019년 트로트 경연에 출연했고 탑10 안에 들었으며 지금 현역가왕 시즌 3에 참가 중인 여가수. 이 조건에 해당하는 인물은 3명뿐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정미애, 홍자, 숙행. 그러나 여기서 또 하나의 사실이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정미애는 4명의 자녀를 둔 다둥이 엄마로 이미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자연스럽게 제외됐고 남은 이름은 홍자와 숙행 2명으로 좁혀졌습니다. 이때부터 온라인의 분위기는 가능성에서 추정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자정을 넘기며 상황은 한 번 더 움직였습니다. 사건 반장 보도가 나간 지 몇 시간 되지 않아 가수 숙행의 SNS 상황을 다룬 기사들이 등장하기 시작한 겁니다. 처음에는 숙행이 악플에 시달리고 있다, 유부남 사실이 아니길 바라는 댓글이 쇄도하고 있다는 식의 조심스러운 표현이었지만 그 자체로 이미 방향은 정해진 듯 보였습니다. 숙행이 당사자가 아니라는 명시적 부인은 없었고 대신 악플과 해명 요구라는 단어가 함께 등장했습니다. 사람들은 이걸 우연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결정적이었던 건 다음 날 아침 스포츠 경향의 보도였습니다. 현역가왕 시즌 3에 출연 중인 숙행이 상간 의혹과 관련된 논란 이후 SNS 댓글창을 닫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당사자의 행동이 처음으로 포착된 순간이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댓글창 폐쇄라는 선택은 온라인에서 강한 신호로 읽혔습니다. 해명도 부인도 없는 상태에서 댓글을 닫는 행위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실상 간접 인정처럼 받아들여졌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숙행 역시 처음에는 A씨 측의 연락에 대해 완강히 부인하는 태도를 보였다고 전해집니다. 내가 무엇을 가졌느냐는 식의 반응이 있었고 연락 자체를 차단하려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변호사를 통한 추적과 CCTV 확인으로 동거와 스킨십 정황이 구체적으로 드러나자 태도는 급격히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제서야 숙행 측은 나도 속았다는 입장을 내놓았고 유부남이 이미 이혼 절차를 밟고 있으며 재산 분할 중이라는 말을 믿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부모님께도 소개받았다는 데모까지 공개되면서 숙행 역시 기망의 피해자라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 해명은 논란을 잠재우기보다는 오히려 더 키웠습니다. 숙행이 오디션 출연 중인 연예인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사실이 드러날 경우 위약금과 손해배상 등 막대한 피해를 입게 된다는 호소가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나아가 상대 남성에게 구상권을 청구하겠다는 말까지 나오며 이 사안은 단순한 도덕 논쟁을 넘어 법적 공방의 그림자를 드리우게 됐습니다. A씨는 이에 대해 한 가정을 파탄 내놓고 이제 와서 돈 때문에 봐달라고 하는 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며 강경한 입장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가장 난처한 위치에 놓인 건 현역가왕 시즌3 제작진입니다.
문제의 인물이 누구인지 거의 특정된 상황에서 오늘 방송될 2회 분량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라는 질문이 현실이 됐기 때문입니다. 1회에서는 11명이 무대를 꾸몄고 2회에서는 나머지 18명이 예심 무대를 펼치는 구조입니다. 정미는 이미 무대를 마쳤고 홍자와 숙행은 오늘 방송에 등장해야 하는 순서입니다. 만약 숙행이 당사자라면 제작진은 통편집이라는 선택을 할 것인지 아니면 방송을 강행할 것인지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3회와 4회 분량은 이미 녹화가 완료된 상태라는 점입니다. 예심에서 탈락자가 극히 적은 구조를 고려하면 숙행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팀 미션이나 합동 무대가 포함된 녹화본에서 특정 인물만을 제거하는 건 기술적으로도 연출적으로도 쉽지 않은 작업입니다. 그래서 상황은 더 복잡해졌습니다. 오늘 방송 하나만 편집한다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제 공은 완전히 제작진에게 넘어갔습니다. 숙행의 무대를 오늘 방송에서 볼 수 있을지 아니면 아무 설명 없이 사라질지. 그 선택 하나가 현역가왕 시즌3 전체의 신뢰도에 직결될 수 있습니다. 과거 다른 경연 프로그램에서 학폭 논란, 도덕성 문제로 출연자가 중도 하차했던 사례들이 자연스럽게 소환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때마다 제작진의 대응은 늘 늦었고 그 대가는 프로그램 전체가 나눠서 치렀습니다. 지금 이 사안이 더 무거운 이유는 아직 모든 것이 의혹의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점입니다. 법적 판단은 나오지 않았고 당사자의 명확한 입장 표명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론은 이미 다음 단계로 넘어가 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무엇이 나올지 그리고 무엇이 빠질지 시청자들은 노래보다 그 선택을 먼저 보게 될 겁니다. 현역가왕 시즌3는 지금 무대 위 경쟁이 아니라 무대 밖 신뢰를 시험받고 있습니다. 오늘 밤 방송이 끝난 뒤 이 시즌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는 그 시험의 결과에 달려 있습니다.